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다섯째 주 UBS 중앙뉴스입니다. 가을은 축제의 계절이라고 하죠. 절기 추분이 지나고 선선한 가을이 찾아온 가운데 지난 24일부터 사흘간 본교 다빈치 캠퍼스에서 범중앙인 한마당 청풍명월이 진행됐습니다. 다양한 놀거리와 먹거리, 그리고 아티스트 무대까지 펼쳐지며 캠퍼스가 붐볐다고 하는데요. 생생한 축제의 열기, 이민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24일부터 26일까지 사흘간 본교 다빈치 캠퍼스에서 범중앙인 한마당 청풍명월이 진행됐습니다. 중앙문화길에는 부스가 열렸고 금잔디 동산에는 푸드트럭과 취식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캠퍼스에는 축제 유니폼을 입은 학우들이 가득했습니다. 본교 마스코트 푸앙이 에어벌룬과 이번 가을 축제만을 위한 포토부스도 마련됐습니다.
축제 별로 기대 안 됐었는데 이 유니폼 입으니까 좀 더 신나는 것 같고.
그냥 온 학교가 약간 들떠 있고 이렇게 막 똑같은 옷 입고 이렇게 다니는 게 되게 재밌고 뭔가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다라는 느낌도 들어가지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많은 학우들이 총학생회와 더불어 여러 단과대가 협업한 이번 축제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단과대끼리 협업을 해서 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깊은 것 같고, 이번뿐만이 아니라 계속 협업을 해서 다양한 과들이 협업을 해서 더 재밌고 즐길 게 많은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단과대들의 그런 특징들이 있잖아요. 그걸 활용해서 이제 학생회 측이랑 같이 협업해서 하는 게 굉장히 특색 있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1일차 공연은 예술대학과 생명공학대학 주관으로 이뤄졌습니다. 3일차 공연에서는 총학생회와 예술공학대학 학생회가 공동 주최한 드론쇼가 진행됐습니다.
통상적으로 대학 축제 마지막에는 불꽃놀이 하는 게 일반적인데 미래를 생각하면 이어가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이제 학교에서도 불꽃놀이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도 많이 신경을 쓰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어떤 드론쇼 아이디어가 시작됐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총학생회 청춘에서 먼저 제안을 해주셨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목적인 학우분들께 새로운 경험을 드렸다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청풍명월은 이전 축제들에 비해 그 규모가 커 학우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유난히 이번 축제가 좀 더 크고 진짜 그냥 학교 좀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막 모이니까 이번 축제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부스 운영도 많이 하고 있고 푸드트럭도 와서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여러 공연을 즐기면서 이제 아주 올해 중에 가장 재밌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축제를 즐긴 학우뿐만 아니라 다양한 축제 관계자들도 이번 가을 축제에 좋은 평가를 보냈습니다.
다시 한번 대학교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에 정말 뿜뿜합니다.
학생들이 축제 분위기에 적극 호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같이 축제를 즐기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고요.
범중앙인이라는 이름을 단 만큼 중앙대 학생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해서 만들어 나가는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기획을 시작하게 됐었고, 축제는 혼자 만들거나 학생자치기구가 단독으로 만들어 가는 것보다는 재학생분들도 함께 이렇게 이끌어 주시고 또 함께 참여해 주셔야지 정말 뜻깊은 축제가 완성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학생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뛰어난 그런 모습들을 살필 수 있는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2024년 다빈치캠퍼스 범중앙인 한마당 청풍명월이 다양한 학내 구성원들의 화합을 이끌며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가을 축제가 학우들에게 대학생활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길 바랍니다. UBS 이민지입니다.
맑은 바람과 밝은 달의 계절에 찾아온 2024 다빈치캠퍼스 범중앙인 한마당. 올해도 성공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가을 축제는 특히 총학생회와 단과대의 협업을 통해 더욱 큰 규모로 진행됐는데요. 학우들에게 청춘의 시간을 선물한 청풍명월. 즐거웠던 기억이 오랫동안 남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UBS 중앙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